찬송가 108장 찬양드립니다. 108장입니다. 그 어린 주 예수 늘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 별들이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골 위에 자네. 저 육축 소리에 아기 잠깨나 그 준하신 예수 우시지 않네. 그 귀한 예수를 나 사랑하니 새날이 밝도록 함께 하소서. 주 예수 내 곁에 가까이 계셔 그 한없는 사랑 늘 베푸시고 온 세상 아기들 다 품어주사 주 품에 안겨서 살게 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례는 옛 본성 옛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 나도 십자가에 못 박히고 또 주님의 부활에 동참하여 그리스도와 연합되고 그리스도와 살고 그리스도 그 생명으로 호흡하고 영광 돌리는 것이라는 걸 우리 분명히 알고 늘 그 은혜에 맞게 믿음과 순종으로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믿고 또 주님 앞에 순종하며 거룩함으로 나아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큰 영광과 뜻, 응답을 허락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10장 1절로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절로부터 5절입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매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아멘. 설교 제목 같이 해볼게요. 세례의 의미. 세례의 의미. 아멘. 이 고린도전서 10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체로 세례를 받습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세 가지 특권이 있었어요. 첫 번째로는 그들이 구출을 받았다. 영적으로는 구원함을 받았다. 세상으로 지칭되는 영적인 애굽에서 원치 않게 종살이 하다가 그 속에서 어떻게 해요? 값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습니다. 지구 역사상 60만 명 이상의 장정 남자들, 20세 이상인 남자를 계수했더니 60만 명이나 된다. 우리나라 지금 정규군이 이스라엘 군대 버금가죠. 적지 않은 수예요. 노예들 10,000명이 도망갔다. <laughs> 그것도 어마어마한 거예요. 5,000명이 모여서 돌아다녔다. 우리나라 뭐 고려시대 때 무슨 뭐 노비가 뭐 이렇게 반란을 일으켰다. 그거 얼마 안 돼요. 근데 아내와 자식으로 치면은 180만 명에서 적어도 어떻게 해요? 240만 명 정도가 움직였다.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주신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홍해바다를 건너는 축복을 받았어요. 이 홍해바다는 세상을 지칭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애굽의 임금 파라오와 애굽의 군대는 세상에서 멸망을 당해요. 그런데 이 애굽 바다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명의 길이 열리고 찾아가요. 오늘 우리도 인생은 왜 사나? 인생은 왜 사나? 인생은 왜 있는 거야? 뭐 하려고 이렇게 던져져서 이렇게 복잡하게 사는 거야? 뭘 복잡하게 살아요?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보고 말하고 계획하고 이게 다 복잡하다고 했죠. 우리가 원숭이 같아 봐요. 끼끼끼끼끼끼 하고서 하는 거 별거 없어요. 인간만 이렇게 복잡해요.
안 맞아, 안 맞아. 그래서 뭐가 안 맞아? 저 인간하고, 저 인간이 누군데? 우리 남편. 그 남편이 뭐예요? 로또야. 왜요? 안 맞아. 남편하고 안 맞아. 그렇게 안 맞아. 로또야. 막 왜 눈물을 흘리고 힘들어해요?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아서. 그런데 그 홍해바다가 가로막혀 있어서 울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바라봤더니 홍해바다가 나를 죽이는 게 아니고 거기서 생명의 길이 열려요. 오늘 이 땅에 사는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 만나라고. 그리고 그 속에 생명을 얻으라고. 그 생명길 가면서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홍해바다를 사도 바울이 알게 되었는데 뭐냐면 이 홍해바다 건너면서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 단체로. 그게 이스라엘의 특권이에요. 세례를 받았다는 건 뭐예요? 이 세상을 사랑하는 옛본성은 죽고 옛사람은 죽고 그리스도와 연합돼서 새 사람으로 삽니다. 또 하나 있어요. 홍해바다가 열렸다 딱 닫히니까 어떻게 됐어요? 두 번 다시 돌아가지 못하더라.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니 옛 삶으로 돌아가지 못한다. 그래서 어떤 때는 골라가지고 아 그래 기도 안 해. 아이 좋아 뭐, 응? 그냥 살아보지 뭐 해보세요. 괜찮아 합당한 이유가 있어 하는데 얼굴은 김이 껴. <laughs> 꺼무죽죽해지고 계속 속은 불편해요. 소화가 안 돼. 어려워요. 근데 하나님 앞에 나와서 아버지 저를 사하소서 주님밖에 없습니다 하면 어떻게 해요? 돌아가는 길에 하나님이 10,000원짜리 잔뜩 찔러준 것도 아닌데 그게 마음이 그렇게 가벼워요. 그렇게 평안해요. 새 힘을 얻어요. 우리가 그 역사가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름과 바다에서 홍해바다에서 세례를 받은 다음에 어떻게 신령한 만나가 애굽에서 준비했던 음식이 딱 사흘 만에 떨어지니까 신비한 만나를 거두어요. 할렐루야. 물이 없다고 할 때마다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참으로 반석에서 샘물을 내게 해주셔요.
우리가 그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에 썩어질 것만 먹는 게 아니에요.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가 뭐예요? 하늘에서 내려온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걸 상징하는 거예요. 오늘도 그리스도와 연합돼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먹고 마셔라. 그래서 성령의 생수가 주어지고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감추인 만나로서 우리에게 양식이 돼요. 예수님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이스라엘인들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는데요. 이는 그들을 따르는, 4절에 보면 그들을 따른다는 건 뭐예요? 앞에서 뒤에서 보호해 주시고, 선한 목자 예수님이 앞에서 인도해 주시고, 근데 뒤에서도 어떻게 해요? 보호해 주셔요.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라. 오늘 영적인 세례를 받아서 그리스도와 연합된 사람들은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반석이에요. 그 은혜 안에서 세움받기 바랍니다. 그래서 홍해바다 세례 받은 다음에 만나 먹죠. 생수 마시죠. 우리도 세례 받으면 어떻게 해요? 성만찬 예식으로 그리스도의 몸과 그리스도의 피를 먹고 마신다. 그 은혜 안에서 꼭 우리가 세움받기 바랍니다. 그건 뭘 확인해요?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다. 세례를 통해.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뭐예요? 내 생명이 된다. 나는 주님의 몸과 주님의 살과 주님의 피를 먹고 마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다. 그래서 오늘 누가 예수님이 누굴 통해? 나를 통해 나타나는 거예요. 뿌리가 영향을 받으면 나중에 어떻게 해요? 이렇게 줄기에서 가지에서 꽃이 피는 거예요. 그 우리 인생이에요. 주님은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그게 바로 영적인 그리스도와의 연합이요 바로 세례의 의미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은혜를 확인하여 나는 예수님 것이고 주님은 내 안에 계셔. 그 성찬, 세례하고 성찬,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하나님 영광 돌리며 오늘도 살아야지. 그래서 뿌리와 줄기의 그 힘과 꽃과 영광이 열매가 어디로 나타나요? 내 인생을 통해서. 오 예수여, 오늘도 나를 통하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 길을 따라 세움받는 저와 여러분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 생활에서 구출해 주시되 우리 마음 같아서는 야, 너희들 5,000명만, 나 잘 믿는 애들만 알지? 너희들 내가 다 너희 마음 아는데 내가 3,000명만 구원해 줄게, 따라와라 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 전체에게 기회를 주셔서 그들을 열재앙을 통하여 구출하시고 그들 앞에 홍해바다를 놓아 다 그리스도 안에서 세례받게 하시고 신령한 만나와 신령한 음료로 구원해 주시는데 하나님은 다수를 기뻐하지 않으셨다. 늘 원망하며 살고 늘 우상을 섬기며 살고 곁길로 가려고 하고 불순종하고, 우리가 세례받고 그리스도 하나로 연합되었으면 이제 남은 것은 믿음과 순종의 길인데 꼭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원망, 불평, 그 세상에 하나님을 멸시하는 걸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믿음으로, 그리고 그 믿음 가지고 순종함으로 하나님 역사를 이루는 그리스도의 지체들 되고 하나님의 아들, 딸, 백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우리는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오니 우리를 통하여 놀라운 일을 일으켜 주옵소서. 입술을 삼가고 마음을 삼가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소서. 찬양과 기도, 말씀으로 나아가 사단이 무너지고 마귀가 무너지고 마귀의 궤계는 사라지고 하나님의 도성이 우리 삶에 세워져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